조영남 씨의 미술작품 대작 논란이 일파만파입니다. 사건의 발단은 한 무명 작가가 나타나면서부터인데요. 이 무명 작가 송 씨는 조영남 씨의 작품을 자신이 8년간 300여 점 대신 그렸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어떤 때는 99%를 자신이 그린 적도 있다고 하는데 조영남 씨 역시 대작 자체에 대해서는 인정을 했습니다. 다만 대작은 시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건 자신의 컨셉, 자신의 작품이 맞다는 겁니다. 대중들은 큰 배신감을 느꼈고요. 검찰은 수사에 들어갔지요. 그런데요, 희한하게도 미술계에선 전혀 다른 반응이 나옵니다. 어떤 얘기일까요? 미학을 전공한 동양대 진중권 교수 연결을 해보죠. 진중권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그러니까 조영남 씨 말에 따르면 어떤 때는 밑그림을 그려달라 부탁을 했고 어떤 때는 채색을 해달라 부탁을 했다는 거고, 무명작가 송 씨 말에 따르면 어떤 때는 99%를 자신이 그렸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양쪽 다 대작에 대해서는 인정을 한 거예요.
예.
이런 행위가 과연 용납이 되는 건가요?
사실 현대 미술에서는 그건 뭐 논란거리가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현대 예술은 컨셉이 중요하고요. 그 컨셉을 물질적으로 실현하는 것은 그렇게 중요하게 여겨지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1%냐 99%냐 그 양적으로 따지는 건 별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별로 의미가 없다.
예.
예, 말씀하십시오.
예를 들어가지고 그 대표적인 사람이 앤디 워홀 같은 사람이죠.
예. 앤디 워홀, 예.
이 사람 자기가 그림 그린 거 아니거든요. 한번 보기는 하고 사인만 했다 그럽니다. 그리고 아예 그냥 까놓고 나는 그림 같은 거 직접 그린 사람이 아니야.
예.
이렇게 얘기하고 다녔거든요.
나는 그림 같은 거 직접 그리는 사람이 아니다.
예, 예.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대중들이 볼 때 황당하겠죠. 근데 우리 같은 이제 뭐 현대미술 아는 사람들이 볼 땐 당연한 건데 대중들에게 좀 당혹스럽게 여겨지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진 교수님 말씀은 그러니까 컨셉이 중요한 거다. 핵심은 컨셉이다. 이 말씀이신 거군요.
그렇죠. 요즘 뭐 미대에서는 그 대생 시험 안 보는 데도 있어요. 컨셉이 중요하기 때문에 심지어.
그래요.
예.
지금 조영남 씨 주장을 보면 컨셉은 100% 내 것이었다라는 거고, 반면 이제 송 씨의 인터뷰를 보면 컨셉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어서 좀 애매한데요.
예. 예.
만약 컨셉도 송 씨 것이었다 하면은 이건 그럼 확실히 문제가 있는 거고,
그건 문제죠. 그건 뭐 빼도 박도 못하는 거고요. <laughs> 그건 범죄죠.
송 씨 범죄고, 만약 조영남 씨 주장처럼 컨셉은 100% 조영남 씨 거였다라면은 그런 문제가 없는 거고.
예. 예, 큰 문제는 없는데 그것도 좀 따져봐야 되는데 그 대행시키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게 모든 회화의 모든 장르에서 허용되는 건 아니거든요. 개념 미술이나 팝아트 같은 데서 주로 그게 허용이 되는데 기계적인 부분, 반복적인 부분 또는 쉽게 말하면 작가의 터치 같은 거, 개인적 터치 같은 게 느껴지지 않는 그런 부분, 그런 부분에만 허용되는 거거든요, 원래.
예. 예, 예. 기계적인. 예.
근데 이제 조영남 씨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걸 넘어섰죠.
아하.
네.
바로 그 부분을 제가 질문을 드리려고 했어요.
그렇죠. 예.
개념 미술이라는 장르, 뭐 앤디 워홀의 설치 미술이라든지 팝아트라든지 이런 장르만 컨셉이 중요한 거냐, 아니면 일반적인 순수 미술, 풍경화, 수채화, 인물화 이런 것도 다 컨셉만이 문제인가, 이 질문을 드리려고 했었는데.
아니죠. 컨셉만 중요시한 장르들이 있고요.
예.
다른 부분들은 터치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하죠.
중요하죠.
그런데 이제 조영남 씨 같은 경우에는 화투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이분이 지금 팝 아티스트 제스처를 취했거든요.
작가의 화풍, 붓의 터치.
그리고 또 작품을 판매하는 방식도 되게 뭐 대량 생산 비슷하게 했더라고요.
예, 예.
이런 부분이 있는데 사실 앤디 워홀도 그 실제로 대행시킨 부분은 실크스크린 복제하거나 이런 거였거든요. 근데 실제 이 작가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거보다 더 많이 했기 때문에 그 작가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부당하게 여겨질 소지가 있죠, 분명히.
그렇죠. 조금 그러니까 애매한 선에 있는 부분이 있군요.
그렇죠. 애매한 경계선이 있습니다. 이게 문제 삼으려면 문제 삼을 수도 있지만 또 딱히 문제 삼기도 뭐한 이런 게 있고요.
예.
또 하나는 알리는 거거든요.
아.
보통 이제 개념미술가나 팝 아티스트나 이런 사람들은 그냥 공공연히 알리고 다니거나 드러내고 다녔어요.
뭘 알리고 다녀? 내가 하는 게 아니다? 아, 예, 예.
대행시킨다라는 것을. 왜냐하면 대행을 시킨다는 사실 자체가 그 사람들의 예술의 컨셉에 들어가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조영남 씨 같은 경우에는 그걸 안 했단 말이죠.
아니, 근데 백남준 선생이 뭐 TV를 홀로 들 수가 없기 때문에 조수 도움을 받은 거 이해하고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앤디 워홀이 프린트를 자기가 못하니까 기계에 도움받은 거 이해를 하는데,
그 이상을 아마 그 이상 도움을 받았을 겁니다, 아마. 예. 다만 그 작가한테 10만 원 준 거 있잖아요.
대신해서 그린 작가한테 10만 원 총, 예.
예. 근데 이게 이제 이런 거거든요. 조영남 씨는 컨셉은 내가 제공했고 예술은 내가 한 거고 저 사람한테는 노동을 시킨 거고 그 사람한테 공임을 준 거다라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작가가 볼 때는 자기는 공임받고 하는 것 이상의 작업을 한 거잖아요.
예, 예.
거기에 대한 마땅한 대우를 받았고 싶은데 여기에 대해서 그 서로 견해가 다른 겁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사실 아무리 그분의 작가의 작품을 그야말로 그냥 노동으로 본다 하더라도 하다못해 저도 그 조교들한테 그 PPT 2시간짜리 시킨데도 10만 원은 주거든요.
아. 예. <laughs> 프레젠테이션 자료 만드는데도.
그렇죠. <laughs> 이건 좀 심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아무리 노동법 위반에 들어가는 문제다.
이 노동법 위반이에요. 사기죄가 아니라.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아, 조영남 씨가, 예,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는요. 그 다음에 그 대행한다는 사실을 알리고 다니지 않았을까? 물론 작가한테 그런 의무는 없지만 알리게 하는 게 맞거든요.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윤리적 비판을 할 수는 있는데 이걸 무슨 사기죄로 묶거나 이런 건 좀 과도한 것 같습니다.
예. 아니, 조영남 씨가요, 그냥 이 작품을 전시만 한 게 아니라 팔았거든요.
예.
팔았다면 그때도 문제가 없습니까?
한 것도 뭐 당연한 거죠. 아니, 작품을 팔기 위해서 만들지 안 팔기 위해서 만듭니까?
아니, 왜냐하면 조영남 씨 작품을 돈을 주고 산 구매자들은 이게 무명 작가가 대신 그린 99%를 그린 작품이라는 걸 모르고 샀을 가능성이 크고 그 사람들 입장에서 황당할 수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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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럴 수 있을 겁니다. 모르고 산 분들 같은 경우에.
예.
근데 작품을 그 돈 주고 살 분들이라면은 알아야죠. 현대예술에서 중요한 건 컨셉이라는 걸 알아야 되는 것이고요.
현대예술, 현대미술, 개념미술은 이렇다는 것을
그렇죠. 그 알고 샀어야 되는 거고, 그 부분을 갖다 작가한테 책임을 떠맡기는 건, 물론 작가도 어느 정도 책임이 있겠지만, 이게 본질적인 부분은 아니라고 봅니다.
예. 그렇군요. 이게 지금
실망을 할 수 있다고 해요. 그 마음 내가 이해를 하겠는데, 어차피 현대예술이라는 게, 심지어 페인팅하는 분들도 반복적인 덧칠 작업 같은 경우는 미대생들 사다가 쓰거든요.
예, 예. 예. 반복적인 덧칠 작업은 아니 이게 진짜 일반적인 관행이에요, 미술계.
예. 아니, 뭐, 현대 60년대 이후에는 그건 뭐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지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모든 분야에서 그러는 건 아니다라는 거죠.
근데 온라인상에서 여러 가지 토론들을 하셨습니다만 그중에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예.
문학도 그렇고 음악도 그렇고 다 작가가 홀로 고통스럽게 완성해가는 그 과정을 우리는 높이 사는 거고 그래서 제품이 아니라 예술 작품이라고 높여주는 건데 홀로 할 수 있는 그런 작업까지도 바빠서 다른 작가에게 맡겼다면 그건 고통스러운 어떤 작가의 창작물이라고 봐줄 수 있는 것이냐?
예.
이건 제품에 가까운 것 아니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아, 그 관념은 굉장히 오래된 관념이거든요. 낭만주의적 예술 관념이고, 바로 그걸 깬 게 현대미술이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뒤샹이 전기에 사인하고 이런 건데, 그 일반적으로 대중들이 갖고 있는 게 예술은 고통스러워야 된다 그러는데, 예술가들 중에서 고통스럽게 작업한 사람 없어요.
예.
다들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
아, <laughs>
고흐만 빼고.
그렇습니까?
예.
아니, 그럼요, 선생님.
예.
제가 미술의 문외한이고 일반적으로 그림 못 그린다 할 때 그 못 그리는 범주에 들어가는 사람인데 어떤 미술가 한 사람을 잡고 이러이러한 컨셉으로 작품 만들어주세요 하면은 그게 미술 작품이 되는 건가요?
예. 예. 될 수 있죠. 예. 그렇죠. 그러면 얼마든지 할 수 있죠. 그걸 밝히고 한다면.
야, 그렇군요.
<laughs>
그러면 이번에 검찰이 수사를 들어갔어요. 지금 압수수색을 했고 사기죄 적용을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 이 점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예. 예. 대한민국 검찰이 좀 교양 수준을 갖췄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거 하기 전에 우리한테 좀 물어보면 되잖아요. 왜 한마디도 안 물어봅니까?
미술계. <laughs> 이게 법적으로 문제될 건 아니라고 보십니까, 그럼?
전혀 문제될 게 없고요. 뭐랄까, 이런 섬세한 예술 문제 접근할 때는 좀 섬세하게 접근했으면 좋겠거든요.
아하.
그 교양 수준 좀 갖췄으면 좋겠습니다.
그 송 씨란 분도 분명히 예술을 하는 작가인데 이분이 지금 고소를 해서 이 문제가 시작이 된 거거든요.
예. 예, 근데 그분은, 저는 그 심정을 충분히 이해를 하거든요. 하지만 근데 사실 그 컨셉이 누구 겁니까? 조영남 씨 거잖아요. 저작권은 조영남 씨한테 있는 겁니다. 할 수 없는 거예요.
만약에 자기가 그 그림을 그렸을 때 그렇게 높은 값에 팔렸겠느냐, 이런 부분도 좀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예. 아하. 그렇군요. 문제가 예.
다만 조영남 씨가 그분이 했던 정당한 노동의 대가를 충분히 주지 못한 건 분명해요. 예.
예, 문제가 있다면 노동법에 적용받는 그 문제다. 이 말씀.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오늘 말씀 듣도록 하죠. 진 교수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동양대학교 진중권 교수였습니다.